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쥐라기로 갑니다. 쥐라기에서 어떤 공룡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오늘도 한번 쥐라기로 떠나보도록 하죠. 오늘도 신나는 쥐라기 렛츠 플레이! 오늘은 어떤 신기한 동물이 나올지 공룡이 나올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어떤 엽기적인 동물이 나오려나. 다시 한번 또 열받기 전에 갈아타야 되는데 열받았고 초반이니까 그냥 타보도록 합시다. 자, 열심히 뜨그닥뜨그닥 잘 뛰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야, 물이니까 갈아타면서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자, 어, 뭐야, 먹는 소리 들렸는데? 잠깐만, 티라노 쫓아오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되겠는데? 어, 잠깐만, 뒤에 부서지고. 아, 티라노 진짜 쫓아왔네? 자, 조심조심 도망가도록 하고요. 자, 오른쪽으로 빠졌으니까 왼쪽으로 다시 한번 갈아타주면서. 야야야, 티라노 다시 나타났다. 자, 티라노 빨리 가던가 늦게 오던가 좀 어중간하게 가지 마라. 무서워 죽겠다. 자, 열받았고요. 조심해서 또 낭떠러지 조심해주고 다시 한번 또 피하면서. 오케이, 좋아요. 티라노 아직 안 오는 것 같고. 오, 막 달리는데 잠깐만 조심해서. 저거 막 달릴 때 갈아탈라 그러면은 안 되거든요. 야, 뒤에 티라노 또 왔어. 아, 진짜 무섭다. 자, 피해주고 알도 먹어주면서 오이 피해주고 알 먹어주고 바로 피합니다. 오케이, 갈아타주고. 아, 티라노 또 있는데 잠깐만 조심해서. 자, 빠르게 도망가 보도록 하죠. 랩터는 빠르니까. 아, 뭐야, 이거 이렇게 죽는다고? 아니, 이런 허접한 플레이를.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도록 하고. 자, 또 왔네. 야, 자주 보인다. 자, 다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오케이, 조심조심 다 박아버리면 돼요. 돌은 못 박으니까. 아, 맺히네. 아, 뉴인 줄 알았는데. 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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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와, 겨우 갈아탔다. 큰일 날 뻔했네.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박아버리고. 티라노 또 나타났고. 어, 오케이. 야, 어, 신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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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피해주고. 야, 티라노, 야, 붙지마. 티라노 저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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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좋았다. 어, 신규 앞에 또 있다. 하늘케라톱스 좋아요. 오, 하늘색이네. 아, 근데 뭐야, 하늘이라며. 웬 나뭇잎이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거지? 아니, 이상하네. 나뭇잎이 왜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거야? 하늘이면 구름이 떠다니거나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뭇잎만 엄청 붙어있네. 이상한데? 꼬리도 나뭇잎이야. 왜 나뭇잎으로 돼 있을까요? 새로운 동물이 나타났기 때문에 빨리 잡도록 하죠. 사진 바로 찍어주도록 하고. 희귀네요. 이름은 간지, 요요, 도리, 감미, 앤드류. 이름이 뭔가 마음에 드는 게 없고. 여기 신규. 오케이, 바로 갈아타면서. 야, 일로와 일로와. 어, 뭐야? 아, 이거 아깝다. 연속 두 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신규 하늘케라톱스 희귀 앤드류고요. 비행과 공격 둘 다 가능합니다. 아니, 이건 뭔 소리야. 공격도 가능하다고? 근데 풀 같은 게 붙어있는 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오늘 하늘케라톱스로 길들였다는 걸 알려드리고 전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